이거 최저임금 5% 인상.
최저임금 5% 인상.
이거 어제 밤사이 들어온 소식입니다.
네, 이게 5% 인상이 돼서 시급 9,620원으로 결정됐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전해드리면, 자, 이게 최저임금인데요.
네. 네.
최저임금. 이게 올해는 9,160원이었어요.
네, 그러니까 최저임금은 어떻게 보면 이제 노동자 측 대표위원, 그다음에 사용자 측 대표위원하고 이제 가운데 이제 공익 위원들이 이렇게 3자 그룹을 이뤄가지고 내년 최저임금을 올해 결정하지 않습니까?
올해. 그쵸.
그래서 매년 결정하는데 그 회의가 오늘 법정 마감 시한이 어제까지였습니다.
네네. 그래서 밤사이 결정이 됐고요.
네.
이제는 9,160원이 아니라 9,620원이다.
네, 이게 의미가 있는 게, 그러니까 월 단위 그 시간으로 환산을 해보면 처음으로 그 월급 개념으로 했을 때 200만 원을 돌파했다.
맞습니다.
201만 원을 돌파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사상 처음으로 200만 원 돌파했다는 의미도 있긴 있습니다.
그래서 최저임금 인상 좀 어쨌든 결정이 났는데 5% 인상 사실은 이 노동자 측은 이거 택도 없다.
네. 네.
지금 최소 10%는 올려야 된다.
네.
이렇게 주장해서 10,000원 이상을 주장했었고요.
네.
반면에 경영계에서는 지금 소상공인 다 죽는다.
음.
그래서 1.8%만 올리자.
음.
그래서 9,300원대가 맞붙었었는데 결국 어느 쪽도 이게 간극을 서로 좁히지 못하고,
아니, 이게 결정된 다음에 양측이 다 항의하면서 퇴장을 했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양측 다 만족을 못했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공익위원, 그러니까 가운데 있는 공익위원이 가운데를 딱 찍은 거예요.
네. 음.
10%도 아니고 1%도 아니고 그러면 5%로 합시다. 그래서 결정된 게 9,620원입니다.
네. 그래서 201만 580원이 일단 월급으로 정해졌다라는 거고, 이게 어떻게 보면 공익위원 측이 이제 근거를 가지고 나름대로 계산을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국내 주요 기관의 올해 경제 성장률 평균 전망치가 2.7%.
그쵸.
근데 소비자 물가가 많이 올랐으니까 이 소비자 물가 전망치 4.5%를 더해. 그런 다음에 이제 취업자 증가율 전망치를 2.2%를 빼서 5% 결론에 도달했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사용자 측에서 주장했던 건 뭐냐면, 여기 이 표를 좀 확대해 봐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여기 보면은 이제 2018년에 이게 좀 퍼센트가 안 나오는데요.
네.
이때 16%가 올랐습니다. 많이 올랐어요.
네, 그렇죠. 네.
그리고 2019년에는 11%가 올랐어요. 이게 아무래도 이제 문재인 정부 초기에 이제 좀 정책적으로 좀 올렸고, 그러다가 코로나가 오면서 확 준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이때 확 쪼그라들었다가 지금 이제 2022년 올해 내년은 이제 물가 상승이 갑자기 폭발하면서 지금 다시 5%대로 회귀한 그런 상황이다.
음.
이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보는 측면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역대 정부의 첫 해, 역대 정부 첫 해의 최저임금 인상률을 봤을 때 일단 IMF 외환위기를 극복의 역할을 맡은 국민의 정부, 김대중 정부를 제외하고는 가장 낮은 인상률이라는 통계도 나와 있긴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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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만큼 어떻게 보면 한쪽으로 보면 지금의 경제 상황이 굉장히 안 좋다는 거고, 또 한쪽으로 보면은 굉장히 낮은 인상률로 첫 임기를 시작했다.
음. 그렇죠. 음, 음.
이렇게 또 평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박수빈님께서 계속 10,000원 이상 협상되기를 바랐는데 올해도 10,000원을 못 넘었네요. 그러셨어요.
네, 이게 참 어려운 상황인 게 항상 저희가 스태그플레이션 얘기를 항상 여기서 라이브에서 많이 했지 않습니까?
음, 음,
그러니까 원자재 값이 가격이 오르다 보니까 이 기업 측에서도 지금 원가 부담이 굉장히 큰 상황이고, 그러면 스태그플레이션이 월급만 빼고 다 오르는 상황인데, 그러면 근로 노동자, 이 임금을 받고 생활하는 사람들은 그럼 뭘 먹고 살라는 거냐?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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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또 양측이 이렇게 첨예하게 붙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둘 다 양쪽을 만족시킬 수 있는 정답은 존재하지 않는다.
음, 음.
지금 그런 겁니다.
그리고 노동자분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2만 원 주면 더 좋죠. 근데 이제 그렇게 갈 수 없는 이유는 그럴 경우에는 고용 자체가 줄어들 가능성이 또 있습니다.
네.
그래서 실제로 2018년에 자영업자분들이 많이 이제 아르바이트생을 줄이고 그 파트타임 일자리가 많이 줄어들었거든요.
네. 네.
급격하게 올릴 경우에. 그럴 경우에는 오히려 일자리가 주는 게 더 노동자들 입장에서는 더 나빠지는 결과일 수 있기 때문에 그 양쪽의 영향을 잘 계산하면서 신중하게 올릴 수밖에 없는 부분도 분명히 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부 쪽에서 어떤 사이드를 좀 잘 봐야 되냐면, 그러니까 임금 인상이나 이 원가 인상이 실제 물건 가격에 얼마큼 전이되느냐.
음, 음,
사실 이거를 정부에서 꼼꼼히 좀 보긴 봐야 되거든요.
그렇죠.
예.
음,
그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경제학에서는 이 품목 이제의 탄력성에 따라서 이제 전가가 결정이 되는데, 기본적으로 그런 겁니다.
음, 음, 음,
우리가 안 쓸 수 없는 필수재 이런 거는 전가가 바로 돼요.
그렇죠.
왜냐면 울며 겨자 먹기로 써야 되니까.
음, 맞아. 음,
그런 부분을 이제 정부가 잘 감시를 해야 된다는 거고, 어떻게 보면 자기네들의 어떤 시장 지배적인 입지를 이용해서 임금 인상분이나 이런 걸 고스란히 고통 분담 차원이 아니고 고스란히 물건 가격에 떠온다든지 이런 것들을 정부에서 좀 꼼꼼히 봐야 되지 않냐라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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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터틀십 터짐님이 좀 논쟁적인 질문 해주셨어요. 우리 이거 좀 토론해봐야 될 것 같은데, 자영업자 힘들다면서 살리려면 오히려 최저임금 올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짜장면 먹고 동네 슈퍼 가는 건 최저임금 받는 사람들이지 상류층은 아니잖아요. 그러셨거든요.
네, 이게 정확한 지적인데 이게 항상 생기는 문제가 뭐냐 하면 항상 양면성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음, 음, 그렇죠.
임금 노동자가 시장에선 또 소비자이기도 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임금을 무작정 올린다고 해서 그러면 나한테 돌아오는 소비가 또 편해지느냐, 또 그건 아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항상 상충되는 지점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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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래서 이게 지금 터틀십 터짐님 말씀이 맞으려면은 최저임금을 올려서 모든 고용이 그대로 유지된 상태에서 올리면은 소비가 늘 수도 있어요.
그렇죠. 예.
예를 들어. 근데 그게 아니라 고용 자체가 줄면서 지금 더군다나 지금 불경기 조짐이 오면서 기업들이 투자도 좀 줄이고 이런 상황에서 최저임금 올라가면 오히려 고용을 더 줄이게 되면은 전체적인 소비는 줄 수도 있는 그런 상황도 같이 보긴 해야 됩니다.
네. 네. 네.
예, 그리고
마중물님이 이제 동부간선도로에 낚싯대 들고 나가서 한강에서 물고기 올라온다. 이제 한강 한양 시민들 자급자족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네.
근데 어떤 이제 어떤 지금의 어떤 상황을 좀 이렇게 해학적으로 풀어내주는 어떤 한국 전통의 어떤 해석이다 이렇게 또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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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최저임금 소식 밤사이 들어왔다.
네. 네.
좀 전해드렸고요.
트위티티티님 목요일도 8시에 하시는군요. 예, 저희가 수목금 네, 자연스럽게 8시에 하기로.
네, 맞습니다. 네. 지금 딩딩 홍보대사이신 박수비님이 또 열심히 또 안내해주고 계시네요.
네, 정말 감사합니다.
예.
저희가 또
예. 그리고 또 알아서 돌아가는 댓글창 또 아름다운 모습 확인했고.
네.